자, 보여줘! 그렇지. 자, 이게 사미라. 안녕하세요. 시루 인사드립니다. 시즌8 PV 서버고요. 본섭 넘어올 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케일 장갑 스타트 했어요. 자, BF 좋고요. 갱플 나왔으니까 결투가 맞춰서 올려주겠습니다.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
자, 첫 번째 증강체 그냥 도둑무리 먹으면서 무난하게 가겠습니다. 결투가 말고는 뭐 따로 어울리는 시너지가 없죠? 맞춰지는 시너지가 없어서 그냥 뭐 아무거나 올리겠습니다. 갱플한테 도장 주고요. 자, 초밥에서 닐라 음전자 하나 먹어왔고요. 이렇게 되면 닐라 팔고 소나 올리면서 3 언더그라운드 지하세계 받아줄게요. 지하세계 같은 경우는 이제 시즌8의 이제 도박 시너지이기도 한데요. 지하세계를 맞추면 하수구가 열립니다. 총 9stack을 쌓아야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 시너지 3과 시너지 5는 좀 틀리긴 하지만 시너지 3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승리를 하면 1stack, 패배를 하면 3stack이 쌓입니다. 그래서 9stack이 쌓이면 보상을 확인할 수 있고, 그 보상을 내가 바로 받을 건지 아니면 킵해놓고 더 좋은 보상을 받을 건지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케일과 바이 이성 너무 좋고요. 바이가 좀 많이 쓰입니다. 일단 싸움꾼 시너지 갖고 있고요. 방패대 시너지, 그 다음 지하세계 가지고 있는데 방패대와 싸움꾼을 자주 활용이 되기 때문에 바이는 많이 활용되는 기물 중에 하나고, 또 물리방어력 저항, 물리방어력 감소의 스킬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물리 딜러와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자, 벨트랑 지팡이. 자, 이러면은 구인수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 오모그는 바로 하나 만들어 놓겠습니다. 두 번째 증강체 영웅 증강체고요. 딱히 좋아 보이는 게 없습니다. 요거는 한번 돌려볼 만 할 것 같아요. 아직 덱을 정하지 못해서 여기서 딱 먹고 덱 정해야 될 것 같거든요. 아, 좀 애매하네요. 자, 이러면 그냥 세주아니 먹으면서 그냥 싸움꾼 일단 맞춰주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산산조각은 세주아니가 이제 궁을 쓰면, 시식을 쓰면 애들이 주변에서 이제 얼어붙잖아요. 그 얼어붙은 적들이 7시즌 그 바드처럼 이제 20% 데미지를 더 받습니다.
세주아니를 이제 무조건 써야 되는 상황이 나왔고, 일단 바이도 있고 뭐 싸움꾼이 아무래도 위주로 가겠죠. 그러면은 아무래도 AP가 아니라 AD 딜러인 이제 뭐 사미라나 아펠리오스 이런 거를 사용하는 덱 쪽으로 가게 될 것 같아요. 자, 지하세계 보상이 가득 찼거든요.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보상이 나오고 주랭날 계속 강탈 이렇게 나오는데, 계속 강탈을 누르면 이제 킵을 해놓고 다음에 더 좋은 보상을 노립니다. 주랭랑을 누르면 이제 위에 아래 보였던 세 개 보상을 다 먹는 거예요. 자, 알리스타 올려주겠습니다. 바이의 방패대까지 같이 받아주고요. 방패대 같은 경우에는 마법 저항력 올려주는 이제 신비술사 같은 거라고 보면 됩니다. 자, 케일이 물리 딜러인데 좀 굉장히 뽕 뽑고 있죠? 이성 하나 찍어서 7레벨까지 지금 잘 써먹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바이의 반각도 있고요. 저기 사미라 쓰고 있네요. 소나 먹은 거 보니까 아무래도 아예 지하세계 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 겹치기는 하는데 저야 뭐 사미라든 아펠리오스든 아무거나 쓰면 되기 때문에. 자, 세 번째 증강체. 천상의 축복 먹어서 피흡 챙길 수도 있는데 이미 제가 피바라기를 만들어 놨죠. 어차피 메인 캐리 아닌 이상 천상의 축복은 크게 효과를 못 보기 때문에 이거는 커다란 친구를 먹겠습니다. 제가 싸움꾼도 있어서 양쪽으로 다 발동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좀 많이 얻어 맞았습니다. 이제는 덱을 바꿀 때가 됐어요. 자, 이거는 주랭랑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먹을 건데 어차피 이제 지하세계를 뺄 거예요. 더 이상 보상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이걸로 챙기겠습니다. 자, 사미라 나왔고요. 잔나 너무 좋네요. 잔나 사주고요. 원래 이제 사미라를 쓰는 덱이 어떤 게 있냐면 4 싸움꾼 4 특등 사수를 쓰는 덱이 있어요. 이제 그걸 저도 베이스로 가기는 할 건데 4 싸움꾼까지는 가지 않을 거고요. 2 싸움꾼 정도 가면서 이제 방패대랑 value 조금 챙기는 식으로 덱을 한번 짜보겠습니다.
사미라한테는 이제 구인수보다는 그냥 3공템이 더 좋습니다. BF가 많이 들어가는 게 좋거든요. 인피, 거학, 주검 이런 게 더 좋고, 왜냐면은 이제 천부적인 재능이라는 이제 스킬을 사용하는데 평타형 딜러가 아니고 이제 스킬로 데미지를 많이 넣는데 공격력 비례 피해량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BF 관련된 템으로 다 도배를 해주시고 피바 같은 거 하나 넣어서 생존력 좀 챙겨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지난번 아펠 덱 영상 보여드릴 때도 소개해드린 적 있지만 특등사수라는 시너지를 갖고 있는데 사미라는 이제 처음에 공격력이 증가하고 4초마다 공격력이 계속 증가를 해요. 그러니까 뭐 대천사 아이템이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계속해서 공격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앞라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앞에서 버텨주면 뒤에서 알아서 공격력 증가하면서 캐리를 해줘서 방템도 굉장히 중요해요. 자, 세나 이성 너무 좋고요. 아펠리오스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바이를 팔고 바이는 좀 갈아줄게요. 메인 탱커가 세나가 돼야 되거든요. 세나 증강체를 먹어서 세나가 무조건 스킬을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메인 탱커를 세나로 좀 바꿔줄게요. 그냥 바이는 반각 용도로만 사용할게요. 자, 이제 에코랑 갱플랭크 팔아주면서 아펠이랑 세나 올리면서 이제 4 특등사수 받아주고요. 그다음 아펠리오스는 캐리 기물이 아니니까 CC를 넣어줄 수 있는 월식을 장착해 놓겠습니다. 잔나 이번 판 시너지는 이제 전투 시작 시 자기 주변의 아군들이 스킬을 사용할 때까지 마나를 부여해주는 시너지고요. 아펠이랑 사미라한테 굉장히 잘 어울리죠. 평타가 아니라 스킬형 딜러들이기 때문에 마나를 채워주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 초밥에서 서풍 아펠 먹어왔는데 요거 제가 조금 실수한 것 같아요. 아펠한테 도장 넣은 거 그냥 아펠 갈아주겠습니다. 도장은 다른 친구한테 주고, 서풍에 이번에 또 공속이 붙어요. 그래서 뒷라인 챔프들한테 주기 좀 좋아졌고요. 아펠은 또 다시 찾아주면 되니까. 아펠 바로 나왔죠? <laughs> 이래서 아이템을 잘 줘야 돼. <laughs> 자, 사미라 이성 좋습니다. 사미라 이성 찍었으니까 이제는 9렙 각 봐도 될 것 같아요. 알리도 삼성각 같이 보고요. 자, 여기는 선이 주문 투척자 덱인데 요 덱도 좀 세요.
자, 일단 잔나 CC 잘 들어갔고요. 거기에 아펠리오스 CC까지 CC 연계 좋고요. 잡라인 조금만 더 버텨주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보여줘! 그렇지. 자, 이게 3이라. 피바라기 이래서 꼭 필요하고요. 자, 공격력 600이 넘습니다. <laughs> 자, 이젠 전투 위주로만 좀 보여드릴게요. 어떤 식으로 이제 전투가 진행이 되는지. 그냥 간단합니다. 앞라인이 버텨주고 특등사수들이 시간 지나면서 공격력 오르면 뒤에서 다 정리해주는 그런 식의 전투 메커니즘. 간단하죠? 자, 자크에서 먹어온 아이템 거학이 나을 것 같아요. 거학도 아펠리오스한테 넣어주고, 자, 9렙 달려주고요. 자, 그럼 에코 하나 넣어서 3방패대 받을게요. 남은 분들이 AP가 많아서. 자, 아펠리오스 이성 찍어주고요. 자, 이러면 아펠리오스도 이제 딜이 좀 나오거든요. 아펠리오스 무기도 다음 턴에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모여있어서 월식 쪽이 조금 더 효과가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잭스는 이제 좀 한물 갔어요. 메카프라임 잭스는 PV섭 초반에 엄청 유행했는데 지금은 좀 많이 안 하는 또 추세예요. 아펠 스킬 황혼파로 바꿔주고, 자, 이제 아펠 딜도 무시 못해요. 거학 들어갔고 황혼파 들어가서, 아, 이제 점점 아펠 덱으로 바뀌어가고 있어요. <laughs> 마나문에 잔나까지 넣어줘서 CC도 많이 넣어주죠. 자, 이분이 자꾸 침장 노려가지고, 자, 배치 잠깐 바꿔줬습니다. 자, 아펠 6마리까지 모았고요. 아펠 삼성도 한번 보겠습니다. 또 사거리가 또 안 맞네, 안 닿네, 아펠. 뭐 사미라가 혼자 정리할 것 같아요. 황혼파. <laughs> 시원시원하다 아주 그냥. 자, 이번에는 침장 맞았죠? <laughs> 상관없습니다. 잔나 있어서 마나 수급은 굉장히 원활해요. 자, 우리 세주아니도 CC 써주고, 자, 그럼 20% 추가 데미지.
자, 특등사수들이 마무리. 공격력이 오를 대로 오르고, 자, 아펠이 결국에 딜 더 많이 넣고 있어요. 자, 원래는 4싸움꾼 4특등사수를 사용하는 덱인데 상대가 AP다 보니까 방패대를 넣어서 마법 저항력을 챙겨주고 잔나까지 넣어서 마나 수급 원활하게 해주는 덱으로 좀 변경을 했고요. 아펠 삼성 찾는데 안 나오네요. 아, 상대 나갔네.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루였습니다.